박산준 이사님, 여기 어딥니까?
아, 저희가 그 나이키 영상을 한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스니커즈가 진짜 그 얼마나 비싸고 또 그 세계가 어떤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려고 수소문하던 와중에 스니커 관련 유튜브 중에서는 가장 크게 하시는, 네, 진짜 찐을 저희가 좀 찾아왔습니다.
네. 유명하던데. 여기 있네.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에글릿입니다. 에글릿.
에글릿?
그 신발끈 묶을 때 신발 끝에 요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 제가 알기로는 그거거든요.
네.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구경 좀 해도 되죠?
아이, 그럼요.
네, 구경하러 왔습니다.
네네네네.
여기 매장 이쁘네요.
저희는 에글릿이라고 하는 매장이고 스니커 culture를 기반으로 이제 모든 street culture를 좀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든 매장이고요.
네. 네.
지금 영업이 끝난 후라서 저희가 지금 마스크를 벗고 있고 <laughs> 2층 한번 보시겠어요?
네.
위로 올라가면 돼요?
네.
오, 오, 비싼 신발들.
여기가 2층. 여기는 나이키가 저희 매장에 아직 입점이 안 돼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OG 제품들,
예. 예?
네.
오리지널 제품들.
아, 죄송한데 전문 용어 쓰시면 저 같은 이제 뭐라 해야 돼?
그러니까 OG라고 하는 거는 <laughs> 아, 네네네네.
슈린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못 알아듣습니다.
빈티지라고 말하는 게 더 알아듣기 쉬우실 것 같은데 90년대 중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에 발매했던 제품들을 제가 가지고 있던 거거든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지금 이거 빈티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 가격표가 돌아간 거는 판매 완료된. 요거는 1994년도 스탠 스미스 made in France 제품입니다.
저도 스탠 스미스 몇 개 신었거든요?
네.
이게 지금 60만 원?
60만 원이죠. 네.
잘못 붙이신 거 아니시죠?
6만 원 아닙니다. <laughs> 여기에 Made in France라고 되어 있죠. 요즘에는 Made in France 제품이 나오지 않아요. 프랑스에서 만들었던 스탠 스미스의 거의 마지막 버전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거에 좀 가치를 두고 사람들이 구매를 하시는 거거든요.
네.
뭐 그렇습니다.
신던 거는 아니고 그냥 박스째 넣어놨던 거.
다 새 제품입니다. 네네네. 정말로 94년도, 뭐 96년도, 뭐 2002년도, 2001년도 이런 제품들인데 20년에서 25년 넘게 이 신발을 새 상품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잖아요, 굉장히.
네. 그 본인이 그걸 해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요, 저는 중간에 샀습니다.
아, 중간에.
아.
그러니까 저걸 94년에 산 게 아니라,
네네네네. 2015년, 16년 이때쯤 산 거죠.
근데 그때 나온 게 좀 더 값어치가 있는.
그럼요, 네.
네.
사실 뭐 어떤 골동품을 이야기하면 뭐 요만한 탁자 하나에 300만 원, 400만 원 막 이런 거면 이거 하나에 300만 원이야?
네. 그쵸, 그쵸, 그쵸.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똑같은 공식이 여기도 적용되는 거죠. 사실 이게 같은 분야로 뭐가 있냐면 미국의 코믹 북 시장이 있습니다. 네, 코믹 북도 70년대, 80년대, 90년대 코믹 북들은 굉장히 비싸요.
아, 네, 네, 네.
네, 근데 그건 마치 종이 쪼가리잖아요.
네네네.
<laughs> 그것도 새 거일수록 비싸고.
최근에, 아, 최근도 아니죠. 몇 년 전에 제가 이제 그 와디님 영상을 딱 보면서 또 이쪽에 저도 이제 막 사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고 산 신발이 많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설명을 엄청 재밌게 해주시고 스토리를
네.
맞아, 맞아, 맞아.
말씀해 주시니까 저거 사야겠다.
네.
그래서 산 게 많아요, 저도.
제가 생각할 때 여기는 경제 TV니까 요즘에 소비자들은 단순하게 뭐 내구성이라든지 디자인 하나로만 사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충분한 스토리가 들어가야지만 구매를 하는 것 같고, 이 스토리가 내 마음을 움직였다 하면 가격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
그래서 빈티지 포스들이나 빈티지 아디다스 제품들을 사람들이 찾는 이유도 약간 그런 데서 오는 이야기거리에 좀 반한 사람들인 거죠.
그냥 막 심장을 뛰게 하는 거죠.
네, 네.
열광하게 만드는 거죠. 그 안에 담겨있는 스토리.
이 안에서 오면은 이거 여긴 다 그냥 옷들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들은 일단 여기는 저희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인데 제가 이 옷들에 대한 스토리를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예.
요거는 이제 아트워크 뮤지엄이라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네네네.
두 명의 친구들이 하는 거예요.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고등학생 때 이 친구들이.
네.
저희는 창원에서 street culture를 만들고 있는 고등학생들인데요. 저희들이 만든 티셔츠가 있는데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받았는데 퀄리티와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되게 응원합니다 하고 shout out을 많이 해줬거든요.
음. 음.
근데 그들이 이제 성인이 된 거예요. 24살, 5살이 돼가지고 저희가 오픈할 때 제일 먼저 연락을 했죠.
음.
너네 같이 멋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옷은 그 친구들의 인스타그램과 저희에서밖에 구매를 못하는. 벨럼이라는 브랜드는 Make Aglet Not Love라고, aglet이라는 이 매장의 뜻 자체가 신발끈 끝에 있는 딱딱한 부분을 aglet이라고 불러요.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모든 문화를 엮어낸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신발을 본인들이 다 처음부터 끝까지 메이드하는 수제 운동화를 만드는 친구들인데 커스텀으로 이 친구들과 콜라보레이션.
아. 네.
여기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어떤 제품들을 좀 가져오려고 노력했냐면 한국의 브랜드 플러스 소규모 브랜드면서 멋있는 브랜드인 거고요.
음. 음.
오리지널 스포츠는 잘 아시겠지만 79년도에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프로스펙스 시절, 국제상사가 프로스펙스를 인수하기 이전에 미국 회사였거든요.
아, 프로스펙스 인수한 거예요?
인수한 겁니다.
브랜드를?
네. 그래서 스펙스라는 브랜드였는데 그걸 인수하면서 프로스펙스를 만든 거예요.
아.
그들이 이제 사용하던 로고가 오리지널 스포츠라는 거여서 그걸 그대로 복각한 제품이고요.
아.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스토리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스토리를 알고 봐야 좀 달리 보이네.
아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러네요, 진짜 확실히 그러네.
네.
아.
요거는 방송에 나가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분은 빈티지, 그러니까 90년대 패션을 너무 좋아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스스로 옷을 굉장히 많이 모으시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 옷 좀 그만 사라.
예. 네, 그래서.
그래서 만든 거예요.
아, 그만 살라고 자기가 만든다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옷에 진심인 분.
와, 15만 원?
근데 확실히 스토리를 딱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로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24만 원 정도. 네. 그리고 이게 저희 매장에서 지금 없어서 못 팔았던 건데 라이어 스케이트샵이라고 인천의 부평에 시장이 있어요. 부평시장에 가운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되게 멋있는 스케이트보드 샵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너무 없는 거야. 그래서 막 야 너네 진짜, 저는 그 동네 사니까 친해져가지고 야 너네 진짜 내가 도와줄 테니까 우리 채널에서 한번 매장 소개 한번 할게. 그랬더니 형 채널은 스케이트 채널이 아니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딱 자기 곤조가 있는 거죠. 우리는 스케이트야. 되게 멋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전개하는 브랜드가 라이어 스케이트샵. 네. 로스타라고 하는 작가의 그림이 이 콤팍트 레코드 바에 가면 크게 걸려 있어요. 그래서 술 먹고 그냥 그 그림 옆에서 술 먹고 막 음악 듣고 하는데 그 그림을 그대로 박아버린 가방인 거예요.
자기의 스토리를 가지고 브랜드를 만들고 옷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와이스트릿 같은 경우에도 그 의류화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이 이걸 바잉할 만한 스토리가 있어야 되겠죠. 와이스트릿이라고 해서 로고를 박아서 판매합니다.
예.
이건 이제 응원의 차원으로 굿즈, 야, 내 사줄게 하나.
즉,
이거를 사람들의 마음을 touching할 수 있는 그런 스토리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저희가 한 1,000장 찍을게요. 여기서 좀 팔아주실래요?
아니요. <laughs> All Eyes Down이라고 제가 만든 브랜드인데 다 눈을 깔아서 내 신발을 보라는 뜻이거든요. 사실은 네, 스니커에 포커싱한 양말이 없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도 지금 내 발을 보라는 뜻이에요. 내 신발 봐. 저희 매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아니, 길거리에서 많이 보거든요.
네.
그럼
아, 네, 정말요?
아, 진짜?
서로 또 약간 공감되는 게 있는 거예요. 아, 신발 좋아하는구나, 저
네, 맞아요. 네.
All Eyes Down 했는데 신발 싸구려 신고 있고 그러면
친구.
아, 그런 분들은 잘
아,
아, 안 되네.
안 사시죠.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안 되네.
예.
안 되네.
저희 에글릿의 목표는 설득을 하는 거예요. 브랜드들이 아무데나 신발 넣진 않거든요. 자기네 브랜드 이미지를 해야지 않는 곳에만 넣어주는데, 저희가 이제 뭐 사실 그 중에 가장 끝판왕이 나이키겠죠.
그치, 그치.
나이키가 들어오면 저희는 바로 이 플랫폼을 가지고 해외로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1층에서는 똑같은 신발을 보지만 의류는 한국의 의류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요 편집샵 모델이 상장도 할 수 있어요. 국내에도 편집샵 가지고 상장을 하는 회사들이 있고, 얼마 전에 토박스코리아 사장 나왔잖아. 그 어린이 신발 편집샵인데도 거길 상장을 했어. 밑에 가면 또 다른 신발들이 또 있어요?
지하는 카페인데 제 개인 소장품이 전시되어 있으니까 재미있으실 거예요.
여기 어디 지하로 내려가네?
여기는 저 에글릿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오, 향 좋다.
네, 그래서 여기에 저의 컬렉션 중에 일부가 좀 와 있고요.
아, 카페.
야.
와, 지금 박상준 이사님 큰일 났습니다.
네?
큰일 났습니다.
아, 저는 바로 여기에 꽂혀가지고.
지금 이제 눈이.
<laughs>
네.
아, 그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어느 게 가장 비싸 보이세요? 여기도 뭐 시가라고 불릴 수 있는 것도 있고 호가라고 불릴 수도 있는 것도 있는데 일단 시가로만 치겠습니다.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래도 뭔가 조던 시리즈가 좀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잘 보셨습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그건 한 3위 정도 할 것 같아요.
오.
가장 비싼 제품은 여기 에어 디올이라고 크리스찬 디올이랑 에어 조던 1의 콜라보레이션이고,
아. 너 알았어? 아, 반말하면 안 되는데.
전 알았죠. 예. <laughs> 나 갑자기 그래서 막 나올로 대답해야 되나?
이 발매가가 300만 원 정도였고 크리스찬 디올이기 때문에 나이키에서 발매하지 않고 크리스찬 디올에서 발매했습니다.
크리스찬 디올에서 나이키 신발을 발매했다.
네, 맞아요.
나이키한테 물론 허락을 받고?
같이 협업을 한 거죠.
아, 협업.
요거는 지금 한 1,300만 원 정도.
저 이거를 로우를 신은 여자를 봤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진짜 이걸 신고 다닌다니, 이거를 신고 다니는 거야.
어떤 거요? 이거? 아, 이거 신으면 안 돼?
근데 저걸 아무도 못 샀거든. 아무나 못 샀잖아요, 또 그때.
아, 이게 디올.
그리고 아까 눈여겨보셨던 이 제품이
네.
네.
발매가는 뭐 29만 9천 원 정도 했을 거예요. 굉장히 나이키 치고는 비싼 신발이죠. 화성 탐사를 약간 컨셉으로 만든 신발인데 요거는 현재 한 1,100만 원 정도, 1,200, 1,100 정도 합니다.
와, 진짜 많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코비 브라이언트의 친필 사인이 있는 제품이어서 얼마 전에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구할 수도 없고, 사실 이 제품이 여기서는 가장 값진 제품.
구할 수도 없는 이제. 그건 의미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약간 가격으로 말하기가 좀 뭐한.
네, 맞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가 고인이 되었을 때가 그때 새벽에 우리나라 뉴스 떴거든요.
네.
근데 제 와이프가 갑자기 일어나서 막 우는 거예요.
아.
근데 제 와이프가 이제 캐나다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농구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저 깜짝 놀라서 왜 그러냐 했더니 코비 브라이언트가 고인이 됐다고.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게 아직도 기억나서 굉장히.
아, 네네네.
이거 저 뉴발란스 우리 집에도 있는데?
이건 All Lights Down 제가 뉴발란스 콜라보를 한 제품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서.
그러네요.
직접 와디님이 얼룩이 졌는데?
네네네네. 네. 빈티지 커스텀이라고도 합니다.
그 뭐라 표현해?
일부러 신발을 더 낡아 보이게 만드는 커스텀을 많이 하죠. 그게 멋이 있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고, 저 빈티지 위에서 보신 것들을 실제로 가질 수는 없으니까 그런 향이 나도록 하는 거죠.
예. 예. 아, 내가 신어서 실제로 낡아지게 하는 것보다, 예, 상할 수도 있고 멋스럽게 약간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어렵고. 근데 그게 멋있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앤틱 가구, 막 그런 손때탄 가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앤틱 빈티지가 더 비싸요? 일반적으로?
아, 그거는 모델에 따라 다릅니다. 그런 모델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요거 예쁘다. 요 밑에, 예.
예요. 이거는 이제 조던 1 Banned라고 해서 조던이 처음에 이제 Bred 컬러, 이거는 시카고 컬러인데 검은색 빨간색 신발을 신었을 때 그 신발이 이제 나이키 그 NBA에서 그 밴을 했어요.
예. 예. 네네네.
너 그거 이제 신고 나오지 마. 근데 나이키에서 계속 그 파인을 내주면서 벌금을 내주면서 그냥 계속 신긴 거죠. 그때는 뭐 유니폼 색깔과 맞아야 되고 빨간색은 신으면 안 되고 팀끼리 신발 똑같아야 되고 이런 규정이 있었던 거죠.
아, 아, 아,
근데 나이키가 벌금을 계속 내면서 그거를 이미지를 마케팅을 하는데 반항의 상징, 이
아,
그 마케팅을 엄청
아,
기존의 틀을 깨는.
잘하는.
근데 더 마케팅을 놀랍게 한 거는 실제로 조던이 신고 밴당한 신발은 조던 1 Bred가 아니에요.
아.
에어쉽이라고 하는 다르게 생긴 모델인데 그걸 교묘하게 마케팅으로 이렇게 활용한 거죠.
그건
야, 이게 뭐 스토리가 끝없이 나오네. 이거는 축구 아니에요?
이거는 레디라고 하는 친구가, 네, 레디라고 하는 친구가 디자인을 한 신발이고,
아, 레디.
네.
엄브로가 사실 맞습니다. 엄브로가 축구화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축구화를 모티브로 만든 스트리트화고요.
네. 아, 스트리트화예요?
거기에 저는 신발을 디자인을 한 사람의 사인만 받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레디의 사인을 받아서 갖고 있는.
아, 그 디자이너의 사인, 친필 사인을.
네, 맞습니다.
혹시 조던 사인은?
여기 마이클 조던의 사인, 이 프린팅된 신발이죠.
있어요? 아, 프린팅.
<laughs> 마이클 조던의 사인 같은 경우에는 희소성을 유지해줘야 되기 때문에 PSA라는 회사랑 계약이 되어 있어서 1년에 사인을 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야 마이클 조던의 사인이 붙은 이 제품은 이 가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인을 받고 싶은 게 누구나의 욕망이기 때문에 이걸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는 그걸 알고 이렇게 사인을 한 거고요.
그럼 밑에 갈라졌는데요?
갈라진 거를 연출한 겁니다. 빈티지의 정말 끝판, 이게 가수분해라는 건데 가수분해를 정말 구현해낸 거죠, 기술적으로.
가수분해가, 그러니까 고무가 뭐 굳어서,
TPU 소재의 산소와 이제 만나면서 갈라지면서 바스라지는 거예요.
예. 예.
더 이상 신을 수 없거든요.
그죠, 그죠. 고무 망가지는 거.
그 상태를 구현해낸 겁니다. 예쁘게.
아.
요거는 가격이 한 70만 원, 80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죠.
사인이 프린트 된 게.
프린트 된 거, 예, 맞습니다. 여기도 재밌는 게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다 개인적으로 모으신 거예요?
네, 저 위에 있는 오브제들도 다 전부 다 제가 모은 것들.
뭐, 인형들도.
그 Fear of God, Fear of God이라고 하는 브랜드 아시죠? 제리 로렌조의 그 친구와 이제 뉴에라의 콜라보레이션인데, 이거는 장우혁님, H.O.T의 장우혁님이 저희 매장 오픈했다고 이거 다 본인이 펜으로 커스텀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주셨어요.
네. 근데 이게
우리 때 H.O.T는 정말 H.O.T,
그럼요.
그치, 그치, 그치.
와, 그냥 그분이 나에게 이걸 줬다.
엄청나신다.
그려서.
H.O.T 중에서도
아니, 그린 거예요?
장우혁이죠.
장우혁님이면
스카티 피펜 아세요?
뭐라 해야 되나? 아, 그럼요. 피펜.
스카티 피펜이 경기 때 신었던 신발의 솔을 잘라서 넣은 NBA 카드입니다.
대박.
네. 네.
Outsole, outsole.
이것도 한 40만 원 정도.
그거를 잘라서 카드를 만들었는데 이게 40만 원.
네.